박서진, Active King of Singer 2 7회 방송 후 글로벌 SNS 1위 기록하며 세계적인 주목을 받다. 트로트 음악의 세계적 인기를 자랑하는 박서진이 최근 Active King of Singer 2초의 7회 방송을 마친 후 글로벌 SNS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그는 방송 직후 트위터에서 급격히 관심을 끌며 전 세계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그의 이름은 순식간에 트위터의 글로벌 트렌드 1위에 오르게 되었다. 이러한 반응은 그만큼 박서진이 보여준 뛰어난 실력과 감동적인 무대 퍼포먼스 덕분이었다. 그의 트위터 글로벌 1위 달성은 단순히 팬들의 응원 이상의 의미를 지닌 사건이었다. 박서진의 성공, 단지 한국에 그치지 않다. 박서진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인기를 끄는 가수가 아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으며 그의 트위터 글로벌 1위 기록은 그를 더욱 글로벌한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게 만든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이번 사건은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인 트로트가 어떻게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장르로 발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된다. 트로트는 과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유한 한국의 전통음악으로 인식했지만 이제는 글로벌화가 이루어지고 있다. 박서진은 바로 그 흐름의 선두주자로 떠오른 인물이다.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고유한 매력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세련된 스타일을 더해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무대에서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음악적 요소와 결합시키는 독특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다. 이로 인해 젊은 세대는 물론이고 해외 팬들까지 그의 음악에 빠져들게 된 것이다. 박서진의 글로벌 1위 기록은 그가 더 이상 단순히 한국에서만 활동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입증했다. 트로트의 글로벌화, 그 중심에 서다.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그 특유의 감정선과 감동적인 가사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왔다. 하지만 한동안 트로트는 특정 연령대 이상의 사람들이 즐기는 음악으로 인식되었던 것도 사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몇 년 동안 트로트의 인기에는 변화가 일어났다. 이제 트로트는 세대와 국경을 넘어 사랑받는 음악 장르로 자리 잡고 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박서진이 있었다. 박서진은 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 충분히 인기를 끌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사례가 되고 있다.
그는 SNS에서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면서 전 세계적인 팬층을 형성해왔고, 이로 인해 트로트의 글로벌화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다. 박서진의 음악은 그 감성적인 내용과 강렬한 감정선 덕분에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의 팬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한국의 전통 음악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 장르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 박서진의 성공 비결. 박서진이 글로벌 SNS에서 큰 화제를 모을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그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했기 때문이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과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자신의 일상과 음악적 활동을 적극적으로 공유했다. 이를 통해 팬들은 그를 단순히 무대 위의 아티스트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상과 감정을 공유하는 친구처럼 느끼게 되었다. 박서진의 이런 소통 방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으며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박서진은 다양한 SNS 플랫폼을 활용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이를 통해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그들의 응원을 무대에서 더욱 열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런 소통의 노력은 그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다. 또한 박서진은 무대에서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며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더욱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가고 있다. 박서진의 글로벌 팬들, 그의 음악을 기다리다. 박서진의 SNS 글로벌 1위 기록은 단순히 트위터에서의 화제성에 그치지 않았다. 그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음악에 대한 관심이 커졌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더 많은 해외 공연을 하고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박서진은 여러 인터뷰에서 자신이 전 세계적인 무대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으며 팬들도 그가 더욱 글로벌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박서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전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고 있다. 박서진의 트위터 글로벌 1위 기록은 그가 글로벌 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세계 각국의 팬들과 소통하는 중요한 다리가 될 것이다. 박서진의 미래와 트로트의 글로벌화.
박서진의 트위터 글로벌 1위 기록은 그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었다. 이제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의 세계적인 홍보대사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음악이 전 세계 팬들에게 널리 퍼지면서 트로트가 더욱 글로벌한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박서진은 향후 더 많은 해외 공연과 음반 발매를 통해 그의 음악을 전 세계 팬들에게 전달할 예정이다. 박서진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 음악이 전 세계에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준 중요한 사건이다. 박서진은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감성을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하여 새로운 세대와 팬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화를 이끌어가고 있다. 앞으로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을 넘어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 것이다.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화, 새로운 전환점. 박서진은 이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인물로 평가된다. 그의 트위터 글로벌 1위 기록은 트로트 음악이 단순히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만 머물지 않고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트로트는 이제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이 아닌 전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 장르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 박서진은 그 흐름을 이끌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한국의 전통 음악이 어떻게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음악 장르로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능성을 확인했다. 박서진은 그 좋은 예시로 트로트 음악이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충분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박서진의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며 그의 음악이 세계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